안녕하십니까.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군의 새로운 브랜드 슬로건인 Touch the Sky가 확정됐습니다. 대지와 지평 너머 솟아오르는 빛으로 세계 도시 평창을 형상화해 매일 뜨는 태양과 같이 늘 도전하고 발전해 나가는 평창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리뉴얼된 햇빛 칠백 로고와 눈동이 캐릭터와 함께 앞으로 평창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평창 지역의 문화예술 활동을 통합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재단법인 문화예술재단의 임원회의가 열렸습니다. 지난 칠 일 평창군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회의에는 재단이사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무국 운영 방안과 문화예술재단 조례안에 대한 의견을 조율했습니다. 또 전국문예회관연합회 가입 추진과 창립기념 공연 기획 등 이천십삼 년도에 계획된 사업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평창문화예술재단은 평창의 문화유산을 계승 발전시키고 지역의 문화예술진흥을 위해 지난해 십일월에 창립됐습니다. 중소기업 운영 활성화를 위한 평창군 식품제조 중소기업 협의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팔 일 평창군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정기총회에는 중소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이천십삼 년 추진 사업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또 이 자리에는 평창군 기관단체장 등이 참여해 관내 식품제조 산업의 현황을 점검하고 중소기업의 발전 방안에 대한 열띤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이번 정기총회가 관내 중소기업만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삼 년째 평창군을 찾아 의료봉사를 펼치고 있는 이울진료회가 올해도 평창을 찾아왔습니다. 서울대와 이화여대 의과대학생들의 연합동아리인 이울진료회가 지난 십 일부터 나흘 동안 박림면 개촌복지회관에서 의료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올해는 팔십여 명의 회원들이 내과와 정형외과, 안과 등 열두 개 과목에 대한 진료와 예방보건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매년 일월과 팔월에 정기적으로 의료봉사를 펼치고 있는 이울진료회는 아동복지시설인 샘사랑 마을에도 매년 방문하는 등 온정의 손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각 분야에 달라지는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이미용실의 요금 총액을 업소 내부에 반드시 게시해야 합니다. 특히 점포 면적이 육십육 제곱미터 이상이면 업소 외부에도 요금표를 붙여야 합니다. 오는 유월부터는 음식점의 원산지 표시도 확대돼 양이나 염소고기, 고등어 등의 수산물, 그리고 족발이나 보쌈에 쓰이는 배달용 돼지고기 등도 표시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식당과 카페에서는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을 사전에 고지해야 하고 음식점에서는 고깃값 표시를 반드시 백 그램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한편 공휴일에서 제외됐던 시월 구일 한글날이 다시 공휴일로 지정됐고 오는 칠월 일일부터 성년의 기준이 만 이십 세에서 만 십구 세로 변경됩니다. 이 밖에도 새로 바뀌는 제도들을 잘 숙지해 생활에 차질 없으시길 바랍니다. 평창군이 동계올림픽에 도전하면서 세계인과 약속했던 것이 하나 있죠. 바로 드림 프로그램을 통해 눈이 없는 나라의 청소년들에게 동계 스포츠 체험을 제공해주겠다는 것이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드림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그 현장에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이공일팔 동계올림픽의 주 무대가 될 평창군 알펜시아 리조트. 이곳에 여러 나라에서 모인 청소년들이 한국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댄스를 배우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울려 퍼지는 노래에 맞춰 말춤을 곧잘 따라하는 것을 보니 전 세계적인 케이팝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컨벤션홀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든 이 아이들은 드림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입니다. 올해로 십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세계 청소년들의 겨울 축제인 드림 프로그램이 올해도 평창과 강릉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서 모인 백육십여 명의 참가자들이 지난 오일 설상 마라톤 대회를 시작으로 이 주간의 즐거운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Uh, Dream Program. It's a very good organization and uh, I like it so much. Here I like the station of ski. It's very good. There is a lot of snow. I like this.
드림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지난 십 일 평창 지역 청소년들이 참가자들과 함께 어울리는 자리인 드림파티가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은 평창의 청소년들이 준비한 동아리 공연을 관람하면서 한국의 청소년 문화를 접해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 참가자들과 평창 지역 학생들이 어우러져 팀을 구성해 장기자랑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평창에는 외국 친구들이 많이 없었는데 여기 와갖고 같이 얘기도 하고 춤도 추고 놀아서 재밌었어요.
말은 통하지 않지만 같은 또래의 아이들의 감정을 공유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낮 동안 동계스포츠 아카데미 훈련으로 지친 드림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지역의 학생들과 우정을 쌓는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해피칠백 강민지입니다.
평창은 겨울철 적설량이 많아 눈과 겨울 레포츠로 유명한데요. 그중에서도 대관령은 동계올림픽을 유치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눈의 고장입니다. 지금 대관령면 곳곳에서는 눈을 이용한 체험 행사가 한창이라고 하는데요. 현장에 함께 가보시죠.
평창군 대관령면 횡계 일 위에 위치한 의야지 바람마을 스노우파크 체험 현장입니다. 기온이 영하 이십 도 가까이 떨어진 무서운 한파 속에서도 아이들은 좀처럼 즐기기 어려웠던 눈놀이를 하느라 신이 나 보이는데요. 겨울철을 맞아 많은 관광객들이 눈놀이 축제를 즐기러 이곳을 찾았습니다. 의야지 바람마을에서는 넓은 설원에서 눈썰매 체험은 물론 스노모빌 래프팅도 즐길 수 있는데요. 정형화되어 있는 도심의 눈썰매장과는 달리 이곳의 눈썰매는 시원하게 트인 초원에서 즐길 수 있어 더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어, 재밌었고요. 어드벤처처럼 탐험한 것 같았고 음, 눈이 특이해서 재밌었어요. 그 아주 시원 내려가면서 진짜 재밌어요.
양떼 목장에 인접해 있는 의야지 마을은 치즈와 비누 만들기, 에이티비 체험 등이 가능한 체험관광의 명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불어 겨울철에만 즐길 수 있는 눈놀이 체험으로 사계절 색다른 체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 해발 칠백 미터 고지대에 펼쳐진 설원에서 다양한 눈놀이를 즐길 수 있는 의야지 바람마을이었고요. 다음은 대관령면 횡계 아이씨 인근에 위치한 차항 일 위 눈꽃마을입니다. 황병산 자락에 위치한 눈꽃마을은 이름에서도 느껴지듯 겨울철에 눈이 참 아름다운 곳인데요. 겨울철을 맞아 마을의 체험장은 봅슬레이 썰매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봅슬레이 썰매는 빙글빙글 튜브 썰매를 타고 눈으로 만든 벽에 부딪히며 내려오는 것인데요. 여러 튜브를 연결해 내려오면 속도가 더 빨라져 스릴 만점이라고 하네요.
오늘 처음이라서 좀 무서울 것 같았는데 너무 재밌어서 엄마랑 아빠랑 또 오고 싶어요.
눈꽃마을 체험장에서는 바나나 보트를 이용한 스노우 래프팅도 즐길 수 있는데요. 한겨울 추운 날씨에도 아이들이 무척이나 즐거워 보이죠? 이 밖에도 전통 설피 체험과 스키 체험, 그리고 눈밭에서 즐기는 에이티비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올겨울이 가기 전에 하얀 눈 위에서 즐기는 색다른 겨울 레포츠 즐기러 대관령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평창군의 이천십삼 년도 보통교부세가 지난해 대비 이백육억 원이 증가한 천육백십칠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보통교부세는 교부세 총액의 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반 재원으로 정부에서 각 자치단체의 재정 부족액을 산정해 용도에 제한을 두지 않고 교부하는 재원입니다. 이번에 확보된 보통교부세는 평창군정 전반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겨울방학 기간 중 결식이 우려되는 아동을 대상으로 다음 달 사 일까지 급식 지원을 실시합니다. 평창과 진부 등 지역아동센터 네 개소와 평창지역자활센터 도시락 사업단을 통해 관내 이백구십여 명의 아동들이 일일 일식 기준으로 급식을 지원받게 됩니다.
평창군 희망복지지원단이 동절기를 맞아 각종 위험에 처해 있는 저소득층 가구를 찾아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단은 전기요금을 비롯 공과금 체납 가정 등 위기에 취약한 가정을 발굴해 긴급지원 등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소하천 정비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주민설명회가 지난 십일일 사업 예정지인 진부면과 대관령면에서 열렸습니다. 평창군은 올해 총 사업비 오십칠억여 원을 들여 대관령면 갈골천과 진부 탑동 제일 천의 소하천과 교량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이천십삼 년도에 적용될 건물과 기타 물건에 대한 시가표준액을 결정 고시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시가표준액은 취득세와 재산세, 등록면허세 등의 과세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개별 기타 물건에 대한 시가표준액은 평창군 홈페이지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평창군이 이천십사 년도 농림수산사업 신청 요령을 공고, 오는 이십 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대상 사업은 식량, 원예, 식품 분야 등 총 백세 개 농림수산산업으로 농어업인과 생산자 단체 등 농림수산업 관련 종사자들은 평창군 농업기술센터와 읍면사무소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평창사무소가 설 명절을 앞두고 유통되는 농식품에 대해 산지 둔감 여부 등 부정 유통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주요 대상 품목은 제수용품인 소고기 등의 육류와 사과, 배 등의 과일류, 명절맞이 선물 세트 등입니다. 원산지 위반 단속과 소고기 이력제 단속을 병행하는 이번 집중 단속은 다음 달 구일까지 실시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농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실시하는 농업기술 지원 분야 보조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농가의 신청을 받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벽시바라기와 멜론 재배시설 등 서른네 개 사업으로 세부 내용 열람과 신청은 군청 홈페이지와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지적장애의 한계를 뛰어넘는 감동의 세레모니 이공일삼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 세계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설원이를 가득 메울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의 대향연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세계적인 대회인 만큼 평창 국민들의 노력 또한 필요할 텐데요. 뜻깊은 행사에 따뜻한 마음 많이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